Hello. 오늘은 친구들이랑 거제도에 왔습니다. 거제도 왔고 여행 온 거죠. 여행 온 건데 이제 오늘 이번 여행의 테마는 낚시입니다. 낚시를 하러 왔어요, 거제도에. 친구들이랑 옛날에 한번 갔다가 작년인가 재작년에 한번 갔었는데 이번에 남해로 가자 그래가지고 거제도로 왔어요. 거제도 왔고 일단 도착했으면 밥부터 먹어야죠. 그래서 지금 대구탕 먹으러 왔습니다. 그래서 대구탕 먹고 거제도 아마 관광지는 안 갈 것 같고 낚시하는 영상으로 오늘은 한번 가보겠습니다. 일단 밥부터 먹고. 여기 대구탕 먹으러 왔습니다. 멍게비빔밥 나왔고 얘는 대구탕입니다.
이쁘게 나온다.
맛있겠다. 나 던진다 나.
오케이.
오케이.
엄청 걸렸다 진짜.
나이스.
감아, 살짝 감아, 살짝 감아.
더 풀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게.
이게 물이 일로 들어와가지고.
아, 풀리지가 않는다. 더 안 풀려. 그래, 이 정도 던져야 되나 봐.
이걸 반대로 해야지 풀리지.
아니야,
아, 그러니까 지금 풀려.
어? 어?
어? 바닥에 걸린 건가? 아, 너무 좋다. 어떡해, 나 너무 행복해 얘들아. 바닥이지? 설마 고기겠어?
아, 바닥에 걸린 거야.
바닥이지, 바닥이지. 첫 수를 언제 뜰진 모르겠네요.
아, 뺐다, 뺐다.
뺐어? 야, 씨. 고수네.
어?
잘 돼가냐? 아이씨, 안 가. 오, 개조금 가는데. 아, 진짜? 천천히 해, 천천히 해.
미끼 끼우는 궁뎅이들. 제발 잡아줘 얘들아. 회 먹자. 어?
기다려. 아, 거기 저리잖아.
바다를 보면서 먹는 라면.
서려하고 먹었냐고.
말이 필요 없음.
그냥 쫄깃쫄깃한 게.
그렇다고 합니다. 이거는 장승포 앞에서 오늘 생선을 못 잡아와서
얘는 광어고요. 얘는 광어고요. 얘는 우럭입니다.
오셔가지고 자연산 회를 돈 주고 떠왔어요.
얘는 방어고요.
내일은 꼭 잡아서 우리가 먹을 수 있도록 먹어보겠습니다. 아, 지금 둘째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또 바닷가 왔는데 숙소 view를 안 보여드릴 수가 없잖아요. 여기 장승포항 바로 앞에 있는 숙소 잡았고 방에서 보이는 view입니다 이게. 어우. 어제는 장승포에서 했고 오늘은 아침에 짬뽕 먹고 지금 여기 지세포로 왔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조금 더 고기가 잘 잡힌다고 들어가지고 오늘은 여기서 한번 해보고 오늘 직접 잡은 물고기 회를 먹을 수 있을지 한번 기대를 해보면서 또 낚시여행 2일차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대박.
야, 이거 진짜 많이 잡을 것 같아.
이게 학공치인가? 뭐지?
넣자마자 걸려. 진짜 거짓말 아니라.
아, 2일차 저희 지세포항 오자마자 지금 친구가
넣자마자 걸려.
넣자마자 걸린다고 지금 흥분해서 뛰어왔습니다. 어디 쪽인데? 나도 가야겠다.
야, 저기 보여, 보여.
보여?
눈에 보여 그냥.
절로 가야겠다.
아, 저희 두 번째 날 지금 지세포 방파제에서 하다가 제일 안쪽 긴 데서 하다가 이제 포인트 한번 옮겨보자 해가지고 그 가기 전에 있는 조그만하게 그냥 바다의 중간에 나와 있는 곳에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제보다 그래도 손맛은 많이 봤고 한 20마리 정도 조그만 거 잡은 것 같고 다 놔줬어요. 고양이 주거나. 일단 그렇습니다. 아이고, 그림이 너무 멋있네. 그래서 오늘도 먹을 만한 큰 거는 뭐 아직 더 잡아봐야 알겠지만 아직 못 잡을 것 같으니까 일단 또 시작해 보겠습니다. 빨리 썰어주세요.
이런 애교 섞인 목소리를.
빨리 해주세요.
이게
목살.
조금만 더.
색이 밖에서 잘 구분이 안 돼.
어두워서.
아니 왜 아니 그리고 이게 바깥 불은 지금 밖에는 거의 뭐 익다시피 뭐 두 배는 익었어 지금 이것만 봤을 때.
목살 맛있겠다. 두 배는 익은 건 뭐야?
아 이제 두 배는 익었어.
두 배 익은 건 뭐야?
거의 뭐 두 배 익었는데 안에는 절반 익었네.
두 배 익은.
절반이야?
박하니 좋습니다.
고지나?
고양이도 있고.
고양이?
아, 오늘 마지막 날이 됐고 이제 밥 먹고 서울로 출발하려고 합니다. 그래도 낚시는 어제는 손맛은 좀 본 것 같아서 기분 좋고, 오늘 여기 거제도에 또 배말칼국수가 파는 데가 있길래 배말칼국수 먹고 서울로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밥 먹으면서 이번 영상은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밥부터 먹겠습니다. 거제도 마지막 식사입니다. 배말칼국수. 잘 먹겠습니다.